안녕하세요. 강사 최인국입니다. 이번에는 타임라인에 사진 혹은 동영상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타임라인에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사각형에 더하기라는 요 모양이 있습니다. 이 모양을 누르면 사진 혹은 동영상을 이 타임라인에 추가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타임라인에 보시게 되면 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요 선 있죠. 하얀색 선. 요 하얀색 선을 기준으로 추가가 돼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더하기를 누르게 되면 요 화면에 보이는 요, 요 사진의 앞 혹은 뒤로 들어가요. 요 빨간색, 요거 더하기, 빨간색 사각형의 더하기를 누르시고 사진을 추가하시면 돼요. 어, 사진이 이게 전부인데요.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. 여기가 앨범이 선택이 되어 있어서 그렇고요. 다른 앨범에서 내가 사진을 추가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에서 내가 네, 이 사진을 선택을 할게요. 그리고 네, 여기서도 여러 개 선택할 수는 있습니다. 일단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그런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되죠. 다음을 누르시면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. 네, 이 사진 뒤로 방금 추가한 사진이 들어갔네요. 아, 순서 바꾸고 싶은데요. 그러면 순서를 바꾸고 싶은 사진, 요 사진을 꾹 누르셔가지고 하시면 되는데, 지금 보시면 각각 사진 사이사이에 하얀색 사각형에 점이 이렇게 찍혀 있죠. 요거요. 이거 말하는 거예요. 이거. 이거. 이거를 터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너무 폭이 좁아서 사진의 폭이. 그럴 때는 타임라인을 확대해 주셔야 돼요. 타임라인을 이렇게 확대해 주셔가지고 확대를 하시게 되면 좀 선택이 쉬워지죠. 확대하는 거 강의 시간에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시게 되면 요 사진을 옮기고 싶은 거잖아요. 선택을 해요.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되고요. 요 손으로 앞으로 딱 가져가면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맨 뒤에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은 타임라인 맨 뒤로 가서 이제 시간을 보셔야겠죠. 네, 숫자가 필요하면 이건데, 자, 여기 하얀색 선이 여기 있잖아요. 여기서 더하기 누르게 되면 요 뒤로 붙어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더하기 누르고, 자, 요 사진을 누르고 추가 누르면, 다음 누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죠. 요 사진 뒤에 이렇게 이 사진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셔서 사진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추가했던 사진 삭제하고 싶으시면 선택하시고 아래에 여기 있죠. 삭제라고. 요 삭제 누르시면 돼요.